오늘 주현영 씨가 포토월로 또 등장을 해주셨네요. 무대 중앙에서 함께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벌써 세 번째니까 여유가 넘치시는 것 같은데요.
그렇죠.
이 년 연속 수상을 하셨고요.
네.
올해까지 과연 또 수상할 수 있을지 왼쪽부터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. 왼쪽입니다.
삼 년 연속 후보에 오른 것도 유일무이하고 만약에 최초가 되겠습니다.
네. 네, 무대 중앙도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. 오늘은 뭐 예능 크라임씬 리턴즈로 함께 자리를 하셨지만 이제는 예능과 드라마뿐만 아니라 충무로의 블루칩으로도 떠오르고 있습니다. 오른쪽입니다. 오른쪽. 오른쪽. 볼하트도 한번 좀 부탁을 드릴까요? 볼하트.
네.
차기작으로 무려 세 개의 영화 작품 활동을 개봉을 예비하고 있습니다. 우리
네, 주현영 씨 오늘 여자 예능인상 후보로 올랐는데요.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끝까지 또 볼하트로 함께 자리를 해주셨네요.
아,
네, 자, 이어서 매 작품마다 새로운 얼굴을 보여주는 배우 이주영 씨가 등장하고 계십니다.
네, 이주영 씨는 더 에이트 쇼에서 불의를 참지 못하는 과격.